안녕하세요. 오늘은 중등부, 고등부 선수들의 전국학교대항전이 끝난 뒤 바로 이어진 초등부 선수들의 전국학교대항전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초등학교 대항전은 개인전 없이 단체전으로만 이루어졌는데요. 대회 현장 속으로 같이 가보시죠. 먼저 남자 단체전입니다. 당진초등학교가 또 한 번 우승을 차지하며 초등부 단체전 십삼 연속 우승이라는 대기록을 갱신했습니다. 당진초는 인천능어대초와 결승전에서 맞붙어 삼 대 일로 이기고 우승기를 들어올렸습니다. 당진초의 에이스 유승혁은 일 단식에서 여유로운 풋워크를 보여주며 첫 승리를 당진초에 선물했고, 이복식에서도 파트너인 장서호와 뛰어난 호흡으로 이기며 당진초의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.
이번 연도 계속 우승해서 기쁘고 육 학년 애들 마지막까지 우승해서 너무 기쁩니다. 비결은 딱히 없고 기본 볼 치는 거 스트로크 위주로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이룬 것 같습니다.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학교 측도 그렇고 항상 선수들도 그렇고 부모님들도 항상 여기까지 계속 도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.
이어서 여자 단체전입니다. 여자 단체전에서는 진말초가 라이벌 태장초를 꺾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. 일 단식부터 팽팽한 대결이 펼쳐졌는데요. 진말초의 김채원은 일 단식과 일 복식에 모두 출전하며 좋은 경기력으로 진말초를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.
저희가 이번 대회를 우승함으로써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삼, 이십사 총 삼 연패를 했는데요. 우선은 고마운 친구들 다 너무 고맙고요. 그리고 저희 시흥시 엘리트를 항상 지원해 주시는 그 관계자분들, 특히 저희 권오만 수석부장님한테 너무 감사의 영광을 전달하겠습니다. 저는 우선은 아이들이 예선전에 올라와서 이제 육 강부터는 좀 힘든 경기가 많았는데요. 그때 아이들한테 용기를 낼 수 있게끔 <laughs> 도와준 것 같습니다. <laughs>
지금까지 화순에서 펼쳐진 초등부 선수들의 전국학교 대항전이었습니다. 다음 대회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